에, 합명회사, 합자회사, 유한회사, 유한책임회사에 더불어 이제 주식회사를 보겠어요. 주식회사. 이게 현대기업에서 이제 가장 에, 대표적인 형태죠. 주식회사의 특징, 자본의 증권화 제도. 아까 유한회사는 증권화가 안 된다고 했었는데 얘는 이제 증권화가 되, 되죠. 자본의 증권화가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이제 여러분 무조건 투자를 하시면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나중에 투자금 회수입니다. 투자금을 회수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친구가 만약에 벤처기업 한다고 해서 거기다 투자를 하면 그게 무슨 뭐 그 친구가 성공을 해서 그게 뭐 시장에 또 그 주식이 상장이 돼서 그걸 내가 팔 수 있을 때까지는 뭐 한 십 년이 더 걸릴 수도 있어요. 그 사이에 여러분 이제 결혼해야 되기 때문에 결혼 필요할 때 그 자금을 뺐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주식회사에 그 이미 뭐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의 주식을 사게 되면 그럼 이제 그거가 뭐 시세가 높든 간에 뭐 낮든 간에 상관없이 어쨌든 현금화는 굉장히 쉽지. 그 현금화가 쉬우니까 사람들이 뭐예요? 투자를 촉진하는 제도라는 거죠. 언제든지 네가 이제 이걸 현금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뭐 가격이 좀 내려갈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올라갈 수도 있고 하지만, 그래서 이제 자본의 증권화 제도는 굉장히 좋은 제도라는, 투자를 촉진할 수 있는 거죠. 투자를 촉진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이제 그 주주, 주식회사에다가 이제 예를 주식을 사게 되면 여러분도 이제 예, 주식회사의 주인 중에 한 명이 되는데 그 주인들은 다 유한 책임을 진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저 미국의 아마존 주주입니다. 아마존. 아마존 제가 주식을 이, 이만 주가 아니라 이 주 갖고 있습니다. 이 주. <laughs> 두 주 갖고 있어요. 두 주. 예. 한 주에 얼마냐면 천사백 불에 샀어요. 제가. 천사백, 비싸. 천사백 불이니까 한 주에 한 백육십만 원 정도 해요. 두 주 사서 삼백이십만 원 샀는데 그게 이천백 불까지 올라왔었어. 천사백 불에 샀는데 이천백 불이니까 한 주에 칠백 불 벌었죠. 근데 지금 다시 떨어져 천육백 불 와 있어. 이천백 불 올라왔을 때 기분 진짜 짱이었었는데, 예, 지금은 이제 약간 기분 안 좋습니다. 예. 그런데, 예, 어쨌든 그러면 이제 제가 저 주식 두 주 갖고 있으니까 만약에 아마존이 이제 만약에 망한다고 하면 저는 얼마? 그 내가 투자했던 천사백 불 곱하기 두 주 해서 이천팔백 불 그 한도 내에서만 책임지면 된다는 거지. 아마존이 망했는데 막 빚지고 망했어. 그럼 막 미국에서 빚, 빚쟁이들이 막 우리 집에 와서 막 우리 티비에다가 막 딱지 붙여놓고 막 내 차에도 붙여 이러진 않는데, 나는 그냥 최대 얼마까지 내가 투자한 금액 내에서만 한도 책임지는 걸 유한 책임이라고 합니다. 유한 책임. 그 다음에 소유와 경영 분리. 난 사실 그 아마존 경영자 마음에 안 듭니다. 제프 베조스 마음에 안 들지만, 네. 그렇지만 이제, 에, 그 걔가 경영해야죠. 걔가 이제 처음부터 설립자고 하니까 예, 경영을 해야죠. 어쨌든 이게 소유와 소유자하고 경영자는 분리돼 있죠. 제프 베조스가 그 사람이 아마존 주식을 대부분 갖고 있어요. 뭐 한 반 갖고 있나? 반 이상 모르겠다. 근데 어쨌든 아마존 주식이 이천백 불 갔을 때 그 사람이 주식 가격으로 환산한 최대 부자였어요. 주식으로 환, 환산한 최대 부자였어요. 미국 주식 사면 마음이 편합니다. 한국 주식 사면 아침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계속 그거 시세를 계속 어, 올라갔네 막 이렇게 희비가 엇갈리는데 계속 봐야 되는데 미국 주식은 볼 수가 없어요. 왜요? 밤에 하거든. 예, 그래서 아예 그냥 예, 자고 일어나서 한번 딱 보면 그냥 굉장히 쿨하죠. 예, 그냥 예, 좋습니다. 제가 그거 말고도 미국 주식 몇 개 사놨어요. 많이는 투자 안 했고 내가 얼마 갖고 있지? 미국 주식을 한 팔, 구백만 원어치 샀나? 구백만 원 평생 갖고 있으려고. 예. 왜냐하면 막 많이 투자하면 어떻게 돼요? 막 나중에 뭐 집 어떻게 된다고 하면 또 그거 팔아가지고 뭐 넣어야 되고 하니까 좀 이렇게 좀 안 써도 좀 이렇게 될 정도 조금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예, 그래서 평생 갖고 있으려고요. 아마존 주식이 만약에 이제 이만 불 가면, 예, 만 사천 불 가면 나는 이제 열 배가 되는 거지. 근데 내가 삼백이십만 원 투자했는데 얼마? 삼천이백만 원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안 될 수도 있지만. 네. 자, 어쨌든 주식회사 특징 세 가지. 자본의 증권화 제도, 투자 촉진하는 거고, 책임은 한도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책임 적고, 에, 뭐 팔 수도 있고 하니까 투자해도 되겠죠. 네. 그다음에 소유 경영 분리된다. 왜냐하면 이제 주인이 너무 많아요. 주인이 너무 많지. 아마존 주인 몇 명일까? 어우, 뭐 수십만 명이겠지. 그렇죠? 뭐 한 최소 한 주, 최대 뭐 저기 제프 베조스가 최대 주주겠죠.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뭐 다 경영에 참가한다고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뭐 저 주주총회 열어가지고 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주식회사의 기관 보면 제일 센 게 주주총회입니다. 주주총회. 쩐주들이 모이는 회의야. 주식회사에 돈 낸 사람이 주주예요. 그러니까 주주들 모여서 회의하는 게 제너럴 미팅. 이게 이제 최고 의결 기구입니다. 중요한 사항은 다 여기서요. 여기서. 뭐 최고 경영자 선임이라든가 뭐 배당이라든가 이런 거 중요한 건 다 여기서 주주총회에서 합니다. 왜요? 쩐주들의 회의니까. 음. 그래서 미국 한번 갈 거야. 아마존 주총 한번 갈 예정입니다. 주총에서. 당신 뭐요 하면 나 명부에 있어 하면 이렇게 몇 주요? 두 주요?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아니 뭐 사실이잖아. 음. 주주인 건 사실이죠. 그거 산 이후로 제가 엄청 뻐기고 있습니다. 제가 예, 아마존 주주라고 예, 수업 시간에 학생들 맨날 얘기하죠. 예. 하지만 알고 보면 이제 항상 이렇게 얘기하죠. 이만이 아니라 이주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사회 보겠어요. Board of Director.
이사회는 뭐냐면요. 이건 이제 보세요. 저기 밑에 아마 이십칠 페이지 그림 보시면 주식회사의 지배구조 있는데 저 꼭대기에 이제 주주가 있어요. 근데 이제 주주가 너무 많잖아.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주주가 야, 우리를 대신해서 경영할 만한 애를 이제 세워놨는데 그걸 뭐라고 했어요? 아까 전문 경영자라고 했잖아요. 그 전문 경영자 한 명이 아니라 뭐 전문 경영자 어떤 경영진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주식회사에 보면 저 밑에 꼬봉이 경영진이야. 그럼 이제 경영진을 얘네가 잘하는지 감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감시를 주주가 너무 많기 때문에 주주가 저걸 다 감시를 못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감시를 하려고 내세운 애를 이사회라고 합니다. 이사회. 그러니까 이사회는 뭐예요? 직접 경영하는 사람이 아니라 경영진을 감시하는 사람들을 이사회라고 합니다. Board of Director라고 하는 거죠. 네. 보통 우리가 이제 부장 다음에 승진하면 이사가 되는데 그건 그 이사회 멤버하고 전혀 관계없어요. 그건 이제 이사는 그냥 부장 다음에 있는 직함을 이사라고 하는 거고, 예, 이사회 멤버하고는 전혀 관계없어요. 이사회 멤버면 저, 저 위에 이제 Board of Director라고 돼 있고, 음. 이사회에서 제일 높은 사람 뭐라고 해? 의장이라고 하지. 의사. 의, 이, 이사회 의장이라고 하죠. 안철수가 뭐예요? 안철수 바이러스 연구소 이사회 의장이야. 그러니까 이제 안철수가 직접 경영을 하는 건 아니고 경영은 이제 딴 사람한테 맡겨놨고요. 자기는 이제 경영에 송, 정치하느라 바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사회의 의장을 맡고 있는 거죠. 이사회 의장. 네. 그러면서 동시에 대주주이기도 하죠. 대주주이면서 이사회 의장을 맡고 있어서 밑에 있는 이제 경영진들이 이사회의 감시 감독을 받아야 되니까 거기서 이제 책임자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의장을 우리가 chairman이라고 합니다. Chairman. 그러니까 이사회의 제일 높은 사람을 의장, chairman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경영진 중에 제일 높은 사람 뭐라고 하면 씨이오라고 하죠. 씨이오. 음, 씨이오가 그 밑에 경영진이죠. 주주의 제일 높은 사람 뭐라고 하냐? 그건 없습니다. 그냥 대주주죠. 대주주. 네. 자, 그래서 이게 이사회에 꼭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식회사는 감사가 꼭 있어야 됩니다. 이게 사, 상설로 있어야 되는 건데 이게 회계 감사를 하는 겁니다. 회계 감사. 돈을 어떻게 썼고 뭐 이런 걸 이제 내부에서 감사하는 걸 이제 회계 감사라고 합니다. 회계 감사. 주식회사는 꼭 있어야 되는데 유한회사는 이게 꼭 없어도 됩니다. 유한회사는 감사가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요즘에 그, 그 저 감사도 자본금이 엄청 많은 데는 그냥 감사 말고 감사위원회인가 이렇게 해서 좀 더 그 엄격한 게 있더라고요. 네. 자본금이 많은 기업의 경우에는 그렇고요. 이십팔 페이지 보시면 사외이사 제도도 있는데 요것도 어, 사외이사 제도인데 이것도 뭐 자본금이 얼마 이상인 데는 에, 상장회사에 한해서 음, 그 사외이사를 둬야 되는데, 이게 보통 이제 회사 이사가 회사 내에 있다 보니까 어때요? 회사 내에 또 누가 있냐면 저 재벌그룹 회장이 있고 대주주가 회사 내에서 그 제일 건물 꼭대기에 좋은 오피스에 앉아가지고 인사권이라든가 경영권 이런 거를 뭐 행사하고 있잖아요. 그 어쨌든 그 사람이 대주주인데, 그럼 이제 그 이사들도 어떻게 돼요? 이사들도 이제 그 밑에 있는 경영진을 감시 감독하고 해야 되는 사람인데, 이사회들도 자신의 어떤 보수 결정권과 자신의 인사권을 다 주주총회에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대주주, 그 재벌 회장이 갖고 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재벌 회장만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 사람들 입맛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회사 내에 있는 이사들은 그 사람들은 별로 감시 기능을 잘 못해. 그래서 이제 그 지배주주 혹은 대주주의 경영 독주를 억제하고 경영진의 전문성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외부에, 회사 외부에 있는 사람을 이사로 두는 걸 이제 그걸 회사 밖에 있다고 해서 사외이사라고 하죠. 보통 누가 하냐면요, 뭐 이게 좀 약간 유명한 교수님이라든가 아니면 뭐 저 유명한 경영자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을 선임해서 쓰고 있죠. 네. 옛날에는 뭐 그것도 좀 문제가 있었는데 요즘은 뭐 모르겠어요. 이것도 이제 감시한 눈이 있어야 되죠. 감시한 눈이 많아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대리인 문제 봅시다. 대리인 문제는 아까 뭐, 뭐죠? 그 전문 경영자가, 이 전문 경영자는 자신에게 회사를 맡긴 사람이 누구예요? 그, 그 주주들이기 때문에 주주의 이익을 최대로 하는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뭐예요? 자신의 이익을 최대로 하는 의사결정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대리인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리인 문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거예요. 뭐, 음, 회사가 갖고 있는 돈이 있는데 그 돈을 뭔가 이게 뭐 생산 시설이라든가 아니면 연구 개발에 재투자를 해야, 그래서 뭐 새로운 제품이 나와 회사가 이제 먹거리가 계속 나와서 굴러갈 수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걸 이제 아, 투자는 이제 충분히 했으니까 그거를 배당을 하자고 꼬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배당을 하면 주주들은 현금 주니까 좋아하니까 얘가 회사 경영자를 하니까 현금을 좀 많이 주네 이렇게 돼서 너 계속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는 투자 안 하고 계속 배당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걔가 이제 나중에 경영자 끝나고 나면 회사가 먹을 게 없으니까 그냥, 그냥 뭐 굉장히 좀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거죠. 뭐 그런 것도 대리 문제고요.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 뭐 회사 돈 이용해서 야, 나 회장인데 무슨 뭐 회사가 별장도 없냐? 별장 하나 좀 사봐. 얼마 안 해. 이렇게 하고 출장 다닐 때 그냥 스케줄 맞춰 다니는 게 힘들어. 일 등석이라도. 그러니까 이제 비행기 하나, 자가용 비행기 한 대 사자. 팔백억밖에 안 한대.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그런 거, 그런 거를 다 대리 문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주의 이해관계를 굉장히 첫 번째 우선순위로 둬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고 이제 먼저 자신을, 자신의 어떤 이익 이런 거를 먼저 챙기는 거를 뭐 전부 다 대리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대리인 문제를 없애려면 이 대리인 문제 때문에 생기는 이제 비용이 있는데 보세요. 이십구 페이지 보시면 그 대리인 비용인데 젠슨과 그 맥클링이라는 사람이 얘기했는데 감시 비용 이런 거죠. 여기 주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영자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사람은 얘가 잘하고 있냐 이거 감시하는 비용이에요. 이걸 이제 모니터링 코스트라고 합니다. 얘가 내가 시킨 대로 잘하고 있는지 감시하는 걸 모니터링 코스트. 뭐가 있어요? 회계 감사, 저기 회계법인에다가 우리 회사 회계 감사 좀 한번 해봐 주세요. 혹시나 돈이 새는 게 없는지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clears throat> 야, 너 내 말 듣고 너 회사 성과 많이 올리면 내가 보너스 줄게 이런 거. 이 보너스 주는 것도 다 이런 감시 비용이죠. 잘하면 내가 보너스 줄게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확증 비용은 뭐냐면 내가 어이구 주주님 시킨 대로 잘하고 있어. 이걸 이제 확증 비용이라고 합니다. 본딩 코스트. 어떤 거냐면 뭐 주주들 뭐 한 몇 개월에 한 번씩 불러서 주주 간담회 하거나 주주 간담회 하면 주주들 회사에 오시면 뭐 줘야 돼? 선물도 줘야 되잖아. 무슨 선물이 좋아요? 장우산. 우산 긴 거 있잖아. 그런 거 하나 주면 좋아하지. 그리고 장우산 하나 주고 또 갈비탕 한 그릇 사드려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렇게 하고 예, 그럼 기념품 하나 줘야 되죠. 예, 그런 거. 또 매 한 분기에 한 번씩 회사 뉴스레터 같은 걸 찍어서 주주들한테 이제 보내주고 이게 회사가 잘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는 이런 걸 이제 본딩 코스트, 그 확증 비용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이거 하고 이거 하면 그러면 다 대리 문제는 사라지냐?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아름아름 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우리가 다 기타 등등 해서 그걸 잔여 손실, residual이라고 합니다. Residual. Residual이라는 단어는 그건 찌끄레기란 뜻이지. 찌끄레기, 기타 등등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쨌든 대리인 비용은 이게 생각해봐요. 대리인 비용 결국 뭐냐면 얘가 없고 얘가 주인이 직접 경영을 하면 사실 대리인 비용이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이게 이렇게 큰 뭐 어떤 사업을 운영하려면 굉장히 거액이 필요한데 거액을 혼자서 충당할 수는 없기 때문에 불특정 다수로부터 돈을 이제 조금씩 걷어서 큰 돈을 만들다 보니까 주주가 여러 명일 수밖에 없고 주주가 여러, 주주가 경영, 주인이 경영하는 건 당연하지만 주주인이 너무 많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전문 경영인을 내세울 수밖에 없어요. 이런 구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없다면, 전문 경영자 없다면 여기 있는 예, 대리인 비용은 전혀 예, 안 들여도 되지만 이 필연적으로 뭐 현대 기업 경영에서 이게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세 가지 비용이 나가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뭐 대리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리인 비용을 줄이는 게 아니라 대리인 문제가 어쨌든 존재를 하는데 이런 걸 없애기 위한 방안 중에 하나가 거기에 이제 스톡 옵션입니다. 주식 매입 선택권이죠. 스톡 옵션.
그래서 이건 뭐 저 뭐죠? 최고 경영자한테 보통 최고 경영자한테 주는 건데 주식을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를 줍니다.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이렇게 되는 거죠. 뭐 현재 우리 회사 주가가 육천 원이에요. 현재 이제 육천, 현재 육천 원인데 이게 스탁 옵션 어떻게 하냐면 스탁 옵션 가가 오천 원에 오천 원에 이제 십만 주, 오천 원에 십만 주 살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야. 당신은 우리 회사 주식을 예, 예를 들면 이제 뭐 삼 년 후에 여기 삼 년 여기서부터 예, 오천 원에 십만 주를 살 수 있는 권리가 있어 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권리가 있으니까 여러분 투표권 있잖아. 투표권은 뭐 행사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니까 이제 권리를 행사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어쨌든 이 사람은 이제 지금 당장 야 오천 원에 십만 주 해서 지금 바로 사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너는 이제 삼 년 후부터 오천 원에 십만 주를 살 수 있는 권리를 내가 지금 줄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권리를 갖고 있다가 사실 지금 바로 사서 팔아도 천 원 뛰기 장사는 된다. 현재가 육천 원인데 에, 오천 원에 사니까 이제 한 주당 천 원 벌잖아요. 천 원 곱하기 십만 주 하면 일억이에요. 지금도 이제 일억 벌이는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삼 년 동안 완전 열심히 해서 주가가 예를 들면 삼만 원 갔어요. 삼만 원. 삼만 원 가면 어떻게 돼? 이 권리를 행사해야 돼? 포기해야 돼? 행사하는 게 좋죠. 왜냐하면 오천 원에 사서 삼만 원을 팔면 한 주당 이만 오천 원 벌 수 있네. 그런데 십만 주니까 동그라미 다섯 개 하니까 얼마요? 와! 이십오억 벌 수 있네. 이십오억. 스탁 옵션으로만 이십오억 벌 수. 이런 게 스탁 옵션입니다. 스탁 옵션. 그래서 경영자들이 뭐예요? 중요한 건 뭐냐, 이게 핵심이 뭐냐면 이 사람은 주식이 있고 이 사람은 주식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주가에 별로 관심이 없는 거야. 주주들은 얘가 경영을 잘해서 주가를 올려야 내가 이제 예, 뭐예요? 재산이 증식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관심이 있는데, 아, 이 자식은 이제 고정급여를 그냥 한 일 년에 오억 줘버리니까 아, 뭐 오억 받는데 뭐 굳이 뭐 주가 올려야 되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월급을 일억을 주고요. 월급은 일억으로 최소한 주고 스탁 옵션을 주는 거야. 그럼 이제 이 사람이 돈 좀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주가를 좀 올려야 되는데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 주가가 삼만 원 되면 이제 지금 주주들도 재산이 몇 배 되는 거야? 다섯 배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주주도 좋고 이, 이 사람도 이십오억 벌어서 좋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소위 말해서 경영자와 주주의 관심사, 경영자의 관심사를 주식이라는 걸 매개체로 해서 이제 경, 주주하고 같은 방향으로 묶어버리는 것을 스탁 옵션이라고 한다는 거죠. 오케이? 됐어요? 음.
근데 이제 이건 항상 돈 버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 이게 주, 경영 잘못돼서 주가가 삼천 원 됐어. 그러면 오천 원에 사서 시장에 삼천 원에 팔아요? 아, 그럴 필요 없죠. 그냥 포기, 저 옵션 포기하겠습니다. 그래서 행사 안 하면 되는 거지. 그렇죠. 예, 그러니까 행사는 언제? 요거 돈 될 때는 행사, 돈 안 되면 그냥 권리를 포기하면 되는 거죠. 네, 그게 바로 이제 스탁 옵션입니다. 이 시험에 잘 나죠, 스탁 옵션이. 음. 기업 집중부터는 또 잠깐 쉬었다 갑시다. 네.